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늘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내가 이걸 선택할 건지 이걸 선택할 건지 늘 선택의 기로에 서지요. 여러분 늘 특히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중국집에 가면 늘 뭐가 먹고 싶어요? 짜장면이 먹고 싶고, 짜장면을 시키면 또 뭐가 먹고 싶어요? 짬뽕이 먹고 싶고. 우리 뭘 먹을까 고민합니다. 짜장면이 맛있을까? 짬뽕이 맛있을까? 여러분, 그러나 뭔가는 먹어야 되잖아요. 뭐 짬짜면이라서 요즘에 같이 나오기도 하지만 그것은 먹었든 먹어야 됩니다. 하나를 선택하면 하나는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롯은 뭐를 선택했습니까? 눈에 보이는 좋은 땅을 선택했어요. 아브라함은 뭐를 선택합니까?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내가 어떤 땅을 내가 차지하든지 간에 하나님만 나와 함께 하시면 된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롯은 눈에 보이는 땅으로 가서 결국 그 땅에서 어디로 나아갑니까? 소돔과 고모라로 나아갑니다. 그 땅은 죄악의 땅이었고 심판받을 땅이었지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헤브론이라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서 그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열심히 자신이 해야 될 일들을 준비하며 살아갑니다. 거기에 비해서 롯은 물질에 취해서 살아가게 되지요. 그 결과 롯은 그것을 전쟁을 통해서 침범한 그 왕들에게 모든 걸 다 빼앗겨 버립니다. 그리고 포로로 잡혀갑니다. 여러분, 옛날엔 포로로 잡혀가면 끝난 거예요. 뭐가 됩니까? 노예가 됩니다. 끝난 인생이 돼버리고 만 거예요. 자, 이 소식을 <clears throat> 누가 들었습니까? 아브라함이 듣습니다. 자기 조카 롯이 그 연합군들에 의해서 잡혀갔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돼요. 그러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자신이 훈련시킨 자신의 병사들을 이끌고 갑니다. 318명의 그 훈련된 병사들을 이끌고 가서 어떻게 해요? 찾아옵니다. 여러분, 근데 이때 여러분, 아브라함이 데려간 병사는 318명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전쟁에서 북쪽의 연합군들은 어땠습니까? 네 왕이 연합한 연합군입니다.
이들이 아무리 적어도 318명의 몇 배가 넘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전쟁에서 누가 승리해요? 아브라함이 승리합니다. 여러분, 지금의 전쟁은 어때요? 아무리 사람이 많아도 소용없습니다. 그 위력이, 폭발력이 대단한 폭탄 같은 거 하나 제대로 떨어뜨리면 다 죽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여러분 그렇지 않았어요, 전쟁이. 옛날엔 전쟁이 뭡니까? 칼과 그리고 창, 그리고 기껏해 화살, 이거 들고 나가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중요한 게 뭐냐? 명수입니다. 내가 하나당 몇 명을 어떻게 전쟁을 통해서 내가 몇 명하고 싸우느냐, 이때는 전략도 중요하고 중요했지만 명수도 참 중요할 때예요. 이게 바로 군사력이었기 때문이죠. 그걸로 보면 아브라함은 군사력에서 크게 뒤처졌지만 그는 승리합니다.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지요. 자, 이제 롯을 찾아왔습니다. 찾아오자 누가 이 아브라함을 맞이합니까? 본문에 보니까 누가 아브라함을 맞이해요? 소돔 왕이 맞이합니다. 자신이 빼앗겼던 그 모든 백성들을 아브라함이 찾아왔다는 소식을 듣게 되자 왕의 골짜기로 나와서 아브라함을 영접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전에는 소돔 왕은 아브라함은 쳐다도 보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신경도 안 썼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이 전쟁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을 다시 보고 아브라함에게 영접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세상 사람인 소돔 왕에 의해서도 높임을 받게 되었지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높임을 받게 될 때가 언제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기독교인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존경받고 세상에서 높임받은 그때가 언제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성공하고 유명해지고 여러분 그런 때 인정받기도 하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믿음으로 온전히 나아가게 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그때도 세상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는 인정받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가서 전쟁에서 승리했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소돔 왕에게 인정을 받고 높임을 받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온전히 행해도 우리는 세상에서 존경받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예전에 불교에 성철 스님이라고 있었어요. 성철 스님이 돌아가셨을 때 서울대생들 수많은 사람들이 머리 깎고 절로 들어갔습니다. 스님 되겠다고. TV에서 그분의 마지막 그 다비식이라고 해서 장례할 때 생중계로 다 생중계했어요. 마찬가지로 김수환 추기경이 돌아가셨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온통 방송사가 <clears throat> 그분의 일대기를 다루었고 그리고 마지막 장례하는 걸 다 생중계해 줬습니다. 여러분, 그분들이 뭘 했길래 사람들에게 존경받습니까? 다른 것 없어요. 자기가 믿는 종교 생활을 열심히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들이 존경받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돈이 없기 때문도 아니고 우리가 권력이 없기 때문도 아니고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했기에 세상에서 존경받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이 있어서 존경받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면 아브라함이 그랬듯 우리 또한 세상 가운데서 존경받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아브라함에게 나온 소돔 왕, 이 소돔 왕이 이제 <clears throat> 소돔 왕을 만난 이제 아브라함, 그 다음에 이제 누구를 또 만나게 됩니까? 살렘 왕을 만나서 멜기세덱을 만나서 이제 그에게 이제 축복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멜기세덱의 아브라함을 축복할 때 보게 되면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멜기세덱이 어떻게 축복하느냐? 이렇게 축복해요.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그리고 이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내용을 보게 되면 어떻게 축복합니까? 천지의 주인이시요 창조주이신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라고 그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나가서 전쟁에서 승리하여서 여러분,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즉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졌습니다. 하나님이 대단한 분이라는 게 세상 가운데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누가 영광을 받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 이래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누가 영광을 받으셔야 됩니까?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행했던 일들, 우리가 나아가서 했던 일들, 그 일들을 통해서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높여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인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보면 멜기세덱이 어떻게 합니까? 찬송하라. 그리고 아브라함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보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대적들을 피할 길 없는 자리로 몰고 가셔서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그들을 진멸케 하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 고백에 담긴 진정한 의미가 뭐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케 하여 주셨다라는 고백인 겁니다. 즉, 여러분, 아브라함이 나가서 전쟁을 했지만 그 전쟁을 이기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전쟁은 누구에게 속했다라고 말합니까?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을 보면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여러분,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들입니다. 그렇기에 내가 열심히 싸우고 내가 열심히 준비해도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우리는 고백할 줄 알아야 되지요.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 전쟁은 내가 승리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셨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게 되면 이제 그 아브라함이 가져왔던 그 전리품들, 그리고 데리고 왔던 그 사람들, 이것 중에서 일부를 이제 아브라함에게 주려고 하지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이 전쟁에서 승리해서 다 가지고 온 건 아브라함입니다. 그렇게 이제 아브라함에게, 여러분, 사실은 이 모든 거를 아브라함이 뺏어왔으면 누구 겁니까? 아브라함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소돔왕은 자기가 지금 자기가 뺏은 것처럼 자기가 지금 인심 쓰듯 하고 있는데, 아무튼 어쨌거나 이제 소돔왕이 일부분을 떼어서 아브라함에게 주려고 합니다. 그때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떻게 말합니까? 나는 실오라기 하나도 가지지 않겠다라고 말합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당신이 준 그 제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이 부유해졌다라는 이야기를 듣기 싫다라는 겁니다. 이 고백 속에는 뭐가 담겨져 있습니까? 아브라함을 부요케 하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요케 하셨다라는 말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을 통해서 부요케 되었다라는 말이 혹시라도 나올까 봐 나는 너가 주는 거는 실오라기 하나도 안 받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즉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은 모든 것, 내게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오직 누가 영광 받으시기를 지금 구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 그 일들의 결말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이루는 모든 일들의 그 마지막은 언제나 하나님께 영광이어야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것을 위해서 비록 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였지만 아무것도 안 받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아무것도 자신은 안 받겠다 했지만 누구는 받게 하려고 합니까? 함께 전쟁에 나갔던 자기 부하들에게는 전리품을 챙겨달라고 말을 합니다. 즉 아브라함은 나는 안 받아도 좋은데 나와 함께 나가서 전쟁했던 우리 부하들은, 그들은 자신들이 고생한 만큼 그 대가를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경우 우리들은 세상에서 살면서 어떡합니까? 누구에게는 엄격하고 누구에게는 관대합니까? 세상 사람들은 대부분 나에게는 관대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댑니다. 내가 어기고 내가 범하는 것은 그럴 수도 있고 괜찮은 것이지만 다른 사람들이 어기거나 범하는 것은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거꾸로 하고 있습니다. 내 자신에 대해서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댑니다. 내가 하는 일, 그 무엇 하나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까 봐 나는 절대로 하지 않겠다라고 자기 자신에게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댑니다. 그런데 부하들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부하들에게는 그들을 배려하고 그들을 사랑으로 인도해 줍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리더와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가야 될 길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살면서 내 자신한테는 엄격하게 잣대를 들이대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 있는가? 내가 바른 말을 하고 진리의 길을 걸어가고 있고 내가 하나님 앞에 생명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 자신에게는 엄격해야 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한테 그 잣대를 들이대면 안 돼요. 내가 이렇게 하는데 당신은 왜 그렇게 안 하고 있고, 나는 이렇게 하는데 당신은 왜 딴 생활하고 있느냐고, 여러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누가 그렇게 했습니까? 바리새인들이 그랬어요. 바리새인들이 나는 하루에 몇 번씩 금식도 하고 나는 하루에 몇 번씩 성경도 읽고 있는데 당신들은 왜 하지 않느냐고, 왜 안식일의 규례를 지키지 않느냐고 늘 비난했던 게 바리새인들입니다. 근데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은 그게 아니었지요. 오늘 아브라함도 그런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은 반대로 자기 자신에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댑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믿음 생활 하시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잣대를 들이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읽고 있는지, 기도하고 있는지, 뭐 하고 있는지, 주일날 예배 드리는지, 여러분 잣대를 다른 사람들에게 들이대지 마세요. 그 잣대는 누구한테 들이대야 됩니까? 내 자신에게 들이대세요. 내가 예배 제대로 드리고 있는지, <clears throat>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 생활 제대로 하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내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이해해 줄 줄을 좀 알아야 돼요. 아, 저분은 이유가 있겠지. 저분이 말 못할 사정이 있겠지. 저분이 좀 연약해서 그렇지. 아직 신앙생활한 지 얼마 안 되시고 아직도 부족한 면이 아직도 그래서 그러시겠지라고 다른 분들에겐 조금 잣대를 줄여서 들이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믿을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세상에서 존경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존경받기 원하신다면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믿음 위에 온전히 서 있다면, 내가 온전히 그리스도인이 되어진다면 우리는 그것으로 인하여서도 세상에서 존경받는 사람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감당하는 모든 일들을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감당하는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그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요, 그 삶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귀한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들 세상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성도로 주님 앞에 온전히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저희들의 바람과는 다르게 세상에서 온전한 그리스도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에서 존경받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돈이 없어서도 아니요, 내가 성공하지 못해서도 아니요, 내가 배우지 못해서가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히 서지 못해서 존경받지 못하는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저희들이 정말 바르게 살아가며 바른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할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 어떤 삶을 살아가든지 간에 저희들의 그 삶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이 세상 가운데 존귀케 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